자, 반갑습니다. 별튜브입니다. 2020년 10월 20일 이벤트 그리고 펄상점 상세 리뷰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리뷰를 시작하기 전에 좀 중요한 내용을 먼저 전달하고 가야 되는데, 이번 주에 이벤트 시작된 게 어떤 게 있냐면은 바로 미션 패스 시작됐거든요. 힘펄 매일매일 500개씩 써가지고 이 원하는 보상이 있으면은 이제 힘펄 500개를 사용하는 미션 패스가 시작이 됐는데, 이번에 보상을 딱 대충 보니까 소망의 상자 2개 힘펄 500개 정도 좋거든요. 전체적으로 보상이 좀 좋을 것 같아서 이번에 과금을 하거나 좀 하시는 분들은 힘펄을 좀 잘 유지하는 식으로 운용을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막 뒤쪽에 그 관련된 내용이 나오니까 끝까지 영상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일단 첫 번째 이벤트 내용 먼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에 핫타임 먼저 볼게요. 핫타임이 좀 많이 바뀌었는데, 원래 기본적으로 우리가 낮 12시랑 저녁 6시에 100% 핫타임 받았는데, 이번 주부터 200% 줍니다. 200%. 200% 핫타임이기 때문에 12시 그리고 저녁 8시에 200% 핫타임 3시간짜리 하나 주니까 우편 꼭 받으시고, 이번에 주말에도 줍니다. 원래 주말에 핫타임 안 줬잖아요. 주말에도 핫타임 안 줬었는데 12시 핫타임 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서버 핫타임이 바뀌었어요. 원래 서버 핫타임 같은 경우가 보통은 이제 1시부터 18시까지였죠. 그러니까 총 5시간 동안 했었던 것 같은데, 이번에는 좀 4시간, 한 10, 14, 15, 16, 3시간 바뀌었네요. 주말에 서버 핫타임이 좀 짧아졌습니다. 짧아져서 아무래도 핫타임을 준 것 같은데, 서버 핫타임 짧아진 대신에 그 중복으로 높은 핫타임을 즐길 수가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좀 고효율을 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나올 것 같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기존에는 100% 핫타임에서 200% 바뀌었다는 점, 그리고 주말에도 핫타임을 준다는 점, 서버 핫타임은 시간은 짧아졌다는 점, 요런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번 주부터 시작되는 게 있는데, 나이트메어 아이템 획득 확률 핫타임입니다. 이 나이트메어 지역이 어디에 있냐면은, 야, 초보분들 잘 모르실 텐데, 여기 보시면은 칼페온, 발렌시아 북부 지역에 가즈 도적단 비밀 거점이라고 여기 나이트메어 지역이 있어요. 이 지역 같은 경우는 아마 공작 이상 정도 돼야 사냥이 좀 가능한 그런 지역인데, 이 지역 같은 경우는 일단 대부분 랭커 길드들이 전쟁을 하는 지역이죠. 전쟁을 하는 지역이고, 사실 요즘 랭커 길드 때들이 좀 지금 전쟁을 하다가 좀 많이 식은 그런 상황입니다. 저기가 굉장히 레벨업이 잘 되는 지역이라 좀 고투력들이 많이 사냥을 하는 지역인데, 근데 나이트메어 아이템 확률, 그 획득 확률 핫타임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좀 전투를 유도하기 위한 그런 이벤트 내용인 것 같고요. 아마 랭커분들은 좀 가서 하시면은 뭐 좋지 않을까 싶긴 한데, 사실 이게 좀 의미가 없는 내용인 게 뭐냐면, 나이트메어 같은 경우를 더 강화하기 위해서는 일반적으로 저기서 축도 나오고 핵도 나오고 이런 식으로 드랍률 아이템도 훨씬 더 좋게 만들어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혼돈 지역이 아니기 때문에 축이나 핵 같은 게 안 나와요. 안 나오기 때문에 이런 획득 확률 핫타임 같은 게 크게 의미가 없는 것 같고, 문제가 뭐냐면은 나이트메어라는 지역이 진짜 어렵고 전투 지역이면 도리어 성수소목을 적게 만들고 경험치를 많이 얻을 수 있는 그런 맵이 되면 자연스럽게 전투 유도가 될 텐데, 지금은 무슨 뭐 레벨 1업 할 때마다 성수만 해도 몇 천만씩 들어간다고 하니까 사실상 이 나이트메어 지역은 이런 핫타임을 할 게 아니라 전반적인 좀 개편을 해야 되지 않나 라는 좀 개인적인 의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그 전투 지역이기 때문에 좀 약간 그런 보상은 당연히 있어야 되겠죠. 자, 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랭커들 말고는 이 핫타임은 크게 네, 인지할 필요가 없는 그런 내용이고요. 자, 대사막 여신의 눈물 획득 이벤트. 지금 사막 사냥하면은 여신의 눈물 다들 뭐 저번 주에 이제 그 여신상 다들 강화하고 계실 텐데, 자, 안녕하세요. GM 모르코입니다. 대양 밖에서도 여신의 눈물을 많이 획득할 수 있는 이벤트가 준비되었다고 한다. 이 이벤트가 진행된 동안에 대사막에서도 여신의 눈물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하니 가문 캐릭터 육성에 관심 있는 모험가분들은 놓치지 마라. 뭐 등등 내용 나와 있는데, 이벤트 기간 동안에 대사막, 용맹의 땅 사막, 그 대사막에서 몹 잡거나 용맹의 땅에서 몹 잡거나 하면 여신의 눈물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사막 5배율 이벤트에선 5배율 미적용 시보다 5배 많은 양의 여신 눈물, 무슨 말이야? 사막 5배율 이벤트에서는 5배율 미적용 시보다 5배 많은 양의 여신의 눈물을 획득할 수 있다. 야이씨. 이런 얘기를 뭐하러 적었어? <laughs> 아니, 설명을 그냥 용맹의 땅 사막 5배열 적용 시에는 5배에 이거 눈물 얻을 수 있다고 하면 되지. 뭐야, 왜 쉬운 말을 어렵게 적어놨냐? 5배열 이벤트에선 5배열 미적용 시보다 5배 많은, 와, 내가 진짜 이거 말 되게 어렵게 꼬아놨네. 그냥 5배 준답니다. 네. 예, 5배율에 적용됩니다. 끝! 진짜. 야! 자, 여신상을 위해서는 그냥 필드 사냥하는 것보다 지금 용땅이 효율이 더 좋다는 그런 말들이 많더라고요. 오늘 그래서 사막 지금 초기화돼가지고, 와, 나 오늘 아침에 점검 전까지 이거 다 쓰고 잤는데 10시간 차 있는 거 보니까 참 행복하게 행복하게 미치겠네요. 예. 기분 좋은데 더럽고요. 네, 진짜 뭔데 행복한데 슬프고요. 네, 웃고 있는데 눈물이 납니다. 나만 그런가? 와, 10시간 언제 쓰지 이거? 사람 뒤지겠네. 줘서 고맙긴 한데 왜 이렇게 눈물이 나냐? 아, 미쳐버리겠네. 나만 눈물 나는 거야 이거? 자, 우리 또 펄어비스 하면 또 신해철 형님의 빠더로 유명하지 않겠습니까? 영원한 마왕 신해철을 기리며 등등등 나와 있다고 하니까 이게 아마 마을에 가서 신해철 동상 세우면은 뭐 음악 재생하는 뭐 그런 걸걸요. 이벤트 내용 읽어보십시오. 그게 중요한 내용은 아닙니다. 자, 할로윈 그림 조각 맞추기. 그림 조각 맞추기 이벤트 이거는 뭐 맨날 맨날 하는 거니까, 아, 보시면은 여기 그림 조각 맞추기 있는데 이거 너무 쉽죠? 딱 획득 한번 해가지고 게임 시작해가지고 솔직히 5초면 나가거든요. 딱 그림 조각 맞추시면 돼요. 일단 위에 거 세 줄 맞추면 쉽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이렇게 가야 되고 지금 모양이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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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탁 탁 탁 탁 그리고 자, 왼쪽에 있는 거 요거죠? 딱, 탁 내려주고 위에가 딱 세 개 딱 맞추고 딱 시작을 하면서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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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돌렸다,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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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손이 왜 여기 붙어 있지? 자, 일단은 이렇게 너무 한 번에 잘하는 모습 보여드리면 시청자분들께서 자괴감 느낄 수 있으니까 저는 일부러 못하는 모습 보여드리면서, 예, 일단 우리 밸런스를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 조각 맞추기 이벤트 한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고요. 뭐 이런 등등 보상 준다고 하니까 네, 상품 받으시면 될 것 같네요. 다음. 자, 일단은 우리 미션 패스인데요. 예, 미션 패스. 딱 깔끔하게 미션 패스 나왔는데, 이번 미션 패스가 보상이 좋은 것 같습니다. 소망의 상자부터 해가지고, 우선 매일매일 미션 패스가 바뀌는데, 이게 2주 동안 진행돼요. 2주 동안 진행이 되니까, 힘펄 관련된, 힘펄이 이제 매일 500개가 필요하니까, 힘펄을 운용하는 게 중요한데, 그러니까 이번에 패키지를 보면은, 힘펄을 400개 주는 패키지가 있고, 저번 주에 나와 있는 것 중에 또 400펄 주는 게 있어요, 힘펄을. 그러니까, 패키지를 한 번에 사서 다 사용할 게 아니라 내가 쓸 때마다 패키지를 하나씩 까서 사용하는, 그러니까 무조건 한 번에 다 까놓으면은 이게 핫딜이나 슈퍼핫딜을 하게 되면은 힘펄이 먼저 사용이 되기 때문에 그럼 손해예요. 그러니까 패키지를 우선 다 구매하신 다음에 하나하나씩 까서 천천히 힘펄을 500개씩 맞춰 사용하는 법을 좀 체크하셔야 될 것 같고, 이렇게 투스 사냥 지원품이라든지 여기에 있는 할로윈 전야제가 힘펄을 뭐 싸게 주기 때문에 사도 괜찮고, 모자라는 건 이번에 업데이트가 됐거든요. 연속 혜택에서 또 힘펄 싸게 살 수 있으니까 이번 연속 혜택이랑 여기에 나와 있는 뭐 할로윈 전야제, 그리고 여기에 있는 투스 사냥 지원품 등을 이용해서 일단 좋은 상품들은 꼭 구매를 하시는 게 훨씬 더 이득이겠죠. 생각보다 이 미션 패스 보상 이번 좋기 때문에 꼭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자, 특수지령 이번에 업데이트 된다고 많이들 아껴놓으라고 했죠. 왜냐면 오늘 업데이트 이후에 특수지령 이벤트가 시작된다고 해서 오늘 하지 말라 그랬는데, 이 이벤트가 참 아쉬운 게 있어요. 매일 특수지령을 완료하면 이렇게 보상을 주는데 보상품이 너무 형편이 없어요. 그러니까 언제적 지금 언제적 이벤트인데 스톤 100개를 줍니까? 1000개도 아니고. 언제적 이벤트인데 발크스 5개를 줘요. 50개도 아니고. 언제적 이벤트인데 교본 한 세트를 줍니까? 한 5세트는 줘야지. 이 뭐야 이게 개수가. 이 얼마나 이벤트 짜내는 사람이 게임을 안 하면, 게임이 나온 지가 지금 3주년이 이제 몇 달하면 3주년인데 3주년 다 돼가는 게임에 1년 차에 줄만한 그런 보상들을 줍니까? 진짜 요즘 게임 안 하는 거 너무 티나요? 내가 자꾸 생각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 보상이 뭡니까 이게? 어제 공지에 내일 특수지령 이후에 내일 특수지령 사용하시면은 이벤트에 손해볼 수 있다고 공지 왜 했어? 손해보는 거. 손해보는 것도 별거 없네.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얘 보상 이벤트 내용만 보더라도 이 기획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게임을 안 하는지, 얼마나 본인들 투력이 낮으면 이런 기준을 보는지 참 형편없는 이벤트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요 스푸크 가면 교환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 전에 이벤트 업데이트 상세 리뷰를 하면서 설명해드린 내용이고, 요거는 그냥 매일매일 우편 받고 뭐 이렇게 하셔가지고 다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전부 다 구매하셔도 아마 안 모자랄 것 같아가지고 그냥 다 구매하시면 되지 않겠나, 네, 라는 생각입니다. 별 내용은 없네요. 자, 펄상점 리뷰 가도록 하겠습니다. 펄상점 뚜른뚜른뚠. 자, 펄상점 리뷰는 우선은 제일 처음에 먼저 알려드려야 될 내용은 아무래도 여기에 있는 이 내용이겠죠. 연속 혜택. 연속 혜택이 흰펄이 나왔으니까, 이렇게 흰펄들이 이렇게 나왔으니까 좀 이제 이번에 나왔던 그 미션 패스 이벤트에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평소에 흰펄 필요한 패키지에서 막 흰펄이 좀 모자라다 하시면 연속 혜택 새로 나왔으니까 여기서 이제 하나하나 구매하셔가지고 모자란 흰펄 한 번에 구매하지 마세요. 이거는 요거 이제 연속 혜택 같은 경우는 그때그때 맞춰서 구매하신 용도이기 때문에 좀 아껴두시고 좀 꺼내 먹어요. 약간 좀 자이언티가 꺼내 먹어요 우와 우와 라는 노래가 있죠. 아, 그 음이 생각이 안 나가지고 그런 느낌을 꺼내 드신 느낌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그리고 오늘 가장 핫한 패키지인데요. 할로윈 전야제 특전품이 있는데 일단 구성, 이 점수를 일단 매기겠습니다. 점수 3조 8만 2229경점 줄게요. 예. 3조 8299만 2경점 줄 건데, 우선은 요거에 좀 주의할 점이 1+1이기 때문에 만원에 구매하시면 2개 줍니다. 그러니까 800펄 돼 있는데 1600펄 주고요. 돌복 10,000개, 토벌 10,000개, 석판 10,000개, 실탄에 40개, 행운의 두루마기 10시간이니까 20개, 연길 추가 요청 2개인데, 중요한 거는 오늘 사서 오늘 주는 게 아니에요. 여기 적혀있죠. 할로윈 주차 10월 26일에서 11월 1일 업데이트 이후에 사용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한 개를 사는데 왜 한 개 사용이 안 되지라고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오늘 바로 까지진 않아요. 하나는 사용되는데 하나는 다음 주 업데이트 이후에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일단은 요거는 과금하시는 분들은 두 개 깔고 구매하세요. 요거는 네, 필수 구매 꼬고. 패키지 중에 제일 좋아요. 그러니까 지금 사용이 안 된다는 거 요 부분 참고하시고, one은 사용되는데 플러스 one은 다음 주에 됩니다. 두 개 사용하면 두 개는 사용되고 두 개는 다음 주에 사용되겠죠. 자, 다음은 이제 올인원 파편 상자인데, 이거 좀 양아치인 게 얼마 전까지 올인원 그냥 이거 3만원에 그냥 팔지 않았나? 자, 2 플러스 1이니까 6만원을 계산하겠습니다. 6만원. 왜냐하면 두 개 사면 한 개 더 주니까 6만원을 계산을 하고요. 6만원 하면은 흰펄 3600개, 유물 파편 150만 개, 광파 30만 개, 마력정수 150만 개, 산물 150만 개, 카프라스 90만 개, 그리고 돌복권 27,000장. 아, 93, 20, 27,000장이니까 일단은 구성품으로 보면은 한 10점에 9점 줘야, 한 8.5점, 9점 줘야 되겠죠. 기본적으로 지금 미션 패스가 나와 있기 때문에 흰펄 수급에도 괜찮아요. 6만원인데 3600펄 주니까.
힘펄 수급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원래 기존에 그냥 이거 하나만 놓고 보면 한 8점 정도 주겠지만 이번에 미션 패스가 걸려있기 때문에 힘펄 수급도 굉장히 좋은 편이니까 한 8.5점에서 9점 줄 수 있겠네요, 이거는. 네. 네, 근데 좀 아쉬운 거는 뭔가 몰빵해주는 패키지가 아니라서 좀 애매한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전체적으로 뭐 힘펄이 필요한 시기라든지 내용물로 봐서는 그렇게 안 좋은 거라고 할 수 없으니까 전체적으로 뭐 한 8.5에서 9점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자, 줄 수 있을 것 같다는 참고하시고, 요 두 개는 일단 좋아요. 자, 근데 세 번째 5만원짜리고요. 힘펄 2000개에다가 신화 태고 어둠의 룬 상자 5개, 어둠의 룬 상자 120개. 솔직히 말해서 이렇게 있으면 뭐 많아 보이잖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어둠의 룬 상자 120개는 쓰레기예요. 요거는 여기서 신화 한 개 나오면 잘 나온 거예요. 실질적으로 요거는 의미가 없고 위에 있는 신화 태고 어둠의 룬 상자 5개가 좋은 건데, 실제로 우리가 어떤 걸 사죠? 여기 보시면 주간 패키지 보시면 여기 패키지에, 아니 주간 선물 상점 가시면은 주간 4번에서 3만원에 3개의 돌복 7,000개, 석판 12,000개, 유물 30만 개, 발크스, 그리고 1,508 줘요. 그쵸? 3만원짜리가 이렇게 주고 있고, 실제로 비교하자면은 힘펄이긴 하지 508 더 많다는 거랑, 그리고 이제 이쪽 랜덤으로 나온다는 건데, 사실상 여기서 석판 나오면 꽝이고 실타래는 꽝이에요. 최소한 돌복던 토벌이 나와야 된다는 건데, 이 정도면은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냥 10점에 한 7점 정도. 네. 7점 정도 될 것 같아요. 막 이렇게 뭐 쉽게 설명을 하면은 이 두 개 하면 6만원이잖아. 6만원에서 힘펄 3,600개인데 5만원에 2,000개. 그리고 여기서 계산하면 돌복거 27,000개인데 돌복거 나오더라도 2만 개. 랜덤으로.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두 개를 비교한다 그랬을 때 룬이 뭐 맞출 수 있다는 장점 말고는 사실 왼쪽 거보다 좋은 건 딱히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물론 이제 룬이 그 심연 룬이나 이런 게 필요하신 분들은 한 개 정도 구매하셔도 되겠지만은, 그냥 뭐 그런 특별한 상황이 아니고서는 한 10점에 7점? 당장 이거보다는 저라면 저번 주에 나와 있는 패키지들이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10점에 7점 정도 주겠습니다, 이거는. 자, 일단 다음에 나와 있는 패키지 두 개는 둘 다 11만원짜리예요. 솔직히 11만원짜리는 부담스러운 금액입니다. 이게 절대 부담스럽지 않은 금액이 아니고, 자, 11만원이고 2 플러스 1이니까 이거는 20만원을 결제한다고 쳤을 때 펄로 12,000개, 토템 100, <laughs> 토템 1,600개, 토벌 12만 장. 그죠? 그리고 근데 문제는 이 패키지는 7점 주겠습니다. 아, 7점 정도를 주는 이유는 뭐냐면 기본적으로 토벌을 20만원 12만 장을 깔고 주고 플러스 알파를 주는데, 다시 말할게요. 6.5점 주겠습니다. 왜 이게 6.5점이면 이게 왜 6.5점이냐면은, 문제가 뭐냐면, 지금 밑에 있는 이 추가 보상이 만약에 낱장이 아니고 청금석이었으면 괜찮았을 것 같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저번 주 패키지를 보시면, 기존에 팔았던 거에서, 이런 한나의 지식 성장 상자라든지, 이런 데서 보면은 한나의 행운권 있죠. 저번 주까지 행운 상점을 많이 했었기 때문에 이 행운 상점에서 비급서함이 좀 나왔어요. 그래서 아마들 지금 낱장보다 과금하신 분들은 지금 낱장보다 청금석이 좀 모자라는 아마 그런 단계일 겁니다. 그래서 낱장은 도리어 인벤에 많은데 청금석이 아마 모자라는 그런 상황이 저는 많을 거라고 봐요. 과금하시는 분들은. 그래서 이거는 과금하시는 분들 기준으로 해도 낱장은 어차피 남아 돌기 때문에 이게 좀 필요 없는 재화가 되지 않나. 그리고 밑에 낱장 플러스를 주는 건 그렇게 좋은 건 아니에요. 10점에 6.5점. 제가 만약에 이거 10만원치 살 거면은 여기에 있는 이거 한나의 지식상자 3개 사겠습니다. 용맹의 토벌 3만장에다가 용맹의 징표 깔고 주고, 그리고 이게 행운권 주니까 차라리 10만원짜리보다 저거 3개 사는 게 낫지 않나? 라는 생각? 네. 그래서 10점에 6.5점. 자, 칸의 진주함. 자, 솔직히 칸 레이드 입장권 살만한 정도는 한 달에 한 500만원 이상 하시는 분들. 이 정도까지 구매한다? 제가 솔직히 전 서버 10등까지 찍어봤는데 이 정도까지 구매하려면 전 서버 한 20등 안에 들어야 돼요. 냉정하게 얘기해서. 이거는 그러니까 10점에 6.5점 주겠습니다. 왜냐면은 10만원에다가 우두머리 파편 상자 이거 지금은 이 서버 초반에 의미가 있었는데 지금은 의미가 없고요. 신명하면서 120개 크게 의미 없고, 용맹증표 레이드 입장권 2+1이긴 한데 일단은 11만원짜리 두 개는 그냥 10점 만점에 6.5점. 그냥 뭐 사던 말든 돈 많으신 분들 구매하시고, 여기 칠흑의 어둠 룬 상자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태고나 신화 없으신 분, 룬 없으신 분들은 이제 그 어둠 룬 모자라신 분들은 한 개 정도 구매할 만한데 그런 특별한 상황이 아니면 한 7점 정도 된다 보시면 되고, 여기 왼쪽에 있는 두 개는 좋다. 할로윈 전야제는 그냥 3조 7,002억 경원 벌고 싶네요. 네, 이렇게 이런 점수라 보시면 되고, 파편 상자 같은 경우도 힘펄 운용하기 편리하기 때문에 구매하셔도 되는데, 뭐 유물 강화가 높다든지 이런 분들은 솔직히 좀 애매한 거고, 장비 강화하신 분도 의미 없는데 요 안에 있는 구성품들이 필요한 초보 단계라면 좀 괜찮은 패키지가 아닌가. 요거 두 개를 제외하고는 차라리 저번 주에 나와 있는 투스 사냥 지원품 이게 엄청 좋거든요. 이게 주간 패키지니까 실질적으로 과금 많이 하실 분들은, 자, 다시 한번 좀 설명드리겠는데, 일반적으로 제 패키지들이 아무리 좋다고 한들 제일 좋은 건 1일펄이에요. 1일펄 가장 1번이고, 그 다음 남는 돈으로는 이제 이거 할로윈 전야제 구매하시고, 그 다음 남는 돈으로는 투스 사냥 지원품 구매하시고, 여기까지 구매하신 다음에 한나 지식 성장 상자를 살지 유물 파편 상자를 살지 고민인데, 내가 만약에 유물이 어느 정도 강화가 됐으면은 한나 지원 상자를, 한나 지식 성장 상자를 사시고, 유물 너무 낮으면은 이거 사면 돼요. 근데 내가 은화가 당장 필요해서 태국원에서 사야 된다면 이거야.
이 다음에는 그냥 본인들이 알아서 점수 따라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펄상점 이벤트 리뷰는 마무리가 됐고요. 다시 한번 설명드리지만 여기 이번 주에는 미션 패스가 있습니다. 미션 패스가 있기 때문에 이 힘펄 운용을 꼭 잘 하셔야 됩니다. 잘 하셔야 되니까 꼭 패키지를 한 번에 구매하셔서 다 까지 말고, 네, 패키지를 하나하나 까시면서 힘펄 맞춰가지고 사용하세요. 핫딜이나 슈퍼 핫딜 언제 찾아올지 모르기 때문에 힘펄을 많이 까놓으면 무조건 힘펄이 먼저 사용되기 때문에 위에 돈을 과금하게 되는 그런 안 좋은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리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